한국 코미디의 대부 구 전유성. 그의 마지막 이야기가 지금 모두의 가슴을 울리고 있어. 세상을 떠나기 전 그는 제자 김신영에게 십만 원을 건넸어. 그냥 돈이 아니었어. 그건 스승이 제자에게 남긴 마지막 유산이었거든. 김신영은 스승의 곁을 사 일 동안 지켰대. 병실에서 밤낮으로 곁을 지키면서 그가 남긴 마지막 말을 들었어. 그 사 일이 내 인생 사십 년 중 제일 진심이었어요. 그녀는 그렇게 말하면서 눈물을 쏟았지. 그때 전유성은 조용히 주유비 십만 원을 건넸어. 김신영이 병원 오가느라 힘들 걸 알고 기름값이나 써라 하면서 말이지. 그 작은 금액이 지금은 그녀의 평생 보물이 됐대. 스승이 마지막까지 제자를 챙긴 거야. 근데 그보다 더 큰 선물이 있었어. 그건 말이었지. 전유성이 김신영에게 했던 말, 한물 가고 두물 가고 세물 가면 보물이 된다. 그 말이 김신영을 지금까지 버티게 했대. 자신이 한물 갔다고 느낄 때 전유성은 오히려 축하한다. 넌 이제 보물이 될 거야. 그렇게 웃으며 말했대. 그 한마디가 그녀 인생을 바꿔놓은 거야. 그 스승이 이제 세상을 떠났어. 하지만 김신영은 말했지. 그분이 제게 남긴 건 단지 십만 원이 아니라 평생을 버티게 한 마음이었어요. 코미디의 선구자, 개그맨이라는 단어를 처음 만든 사람. 그리고 마지막까지 유머로 세상을 웃게 한 사람. 이제 그는 떠났지만 그의 말과 웃음은 아직 우리 곁에 남아있어. 한물, 두물, 세물, 그리고 보물. 그의 제자들이 그 유산을 이어가고 있어.